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루에 몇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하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냠냠 밥을 먹기 전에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밤에 꼭 잠들기 전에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 기뻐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할머니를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할머니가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아빠를 위해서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아빠가 지치지 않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또 우리 집을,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가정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인 딱지들을 기도 주머니에 넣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가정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요. 친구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가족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멋진 소망아이가 되세요. 그럼 주일에 만나요. 안녕!